하나, 둘, 셋, 넷.
이런 내 맘 뭐야?
이런 내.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 네.
와!
다음 아연이.
아연이도 그렇게 해.
하나, 둘, 셋, 넷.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와!
와, 이렇게 해서 끝이 났어요.
하늘아! 하늘아!
네, 왜요?
하늘아!
주실게요. 네, 언니 하면 돼요. 이제.
감사합니다.
네, 언니.
Let's get it.
맏언니 차례야.
하늘 언니 그렇게 애교를 잘한대요. 와! 역시.
애교장인 기대할게.
아, 기대하신다고.
TT까지 해줘, TT까지.
아,
오케이.
피날레가 완전 피날레 드레스.
아니, 왜냐면 하늘 언니가 순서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언니가 마지막에 딱 이제 하려고.
마무리, 마무리.
주인공이야, 주인공.
언니가 이제 하려고.
아, 뭐라고 하지? 먼저 맞는 게 맞다고.
맞아. 매를 먼저 맞았어.
알겠습니다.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
아, TT부터 해달래요.
TT.
네, I'm like TT. 시.
I'm like TT. Just like TT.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I'm like TT.
와!
심취했어. 왜요, 언니 왜 그래요?
왜?
오징어가 오징어 아니에요, 오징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말도 안 돼.